등심도 아니고 안심도 아닌 것 같은데
맛있어?
색다른 맛이에요.
미친년.
잘나가는 성형외과 의사 인범은 나이가 한참 어린 아내 순정과 결혼했는데요.
왜 그렇게 봐요?
너무 이뻐서.
그런데
왜 그따위로 웃어?
인범의 분위기가 이상합니다.
방금 날 비웃었잖아.
아니에요. 전 그냥 좋아서.
근데 왜 그런 식으로 웃어?
다신 안 그럴게요.
그리고 이 넥타이 천박하기 짝이 없어. 기분이 나빠서 도저히 안 되겠어.
불같이 화를 내는 인범.
천박해. 아, 아유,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 아침부터 내가 예민했지.
제가 실수한 건데요, 뭐.
인범이 떠나자 순정의 표정이 순식간에 돌변하는데요.
방금 출근했어. 근데 그 사이코 새끼 오늘따라 아주 생 지랄을 하더라고.
그리고 그녀는 곧바로 내연남 영관을 부르는데 인범은 이 모든 상황을 뒤에서 지켜보고 있었죠. 두 사람이 진한 사랑을 나누고 있을 때 인범은 망치를 꺼내들어 그들을 죽이려 계획하지만 때마쳐 도착한 순정의 엄마 덕분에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집에 없나? 야! 너 거기서!
서둘러 자리를 벗어나는 영관을 인범이 뒤쫓는데요.
너 어쩌려고 그래? 어? 담배 피지 말랬지?
이렇게라도 안 하면 어떻게 살아?
누가 평생 살래? 몇 년만 살아주고 이혼하면 되잖아.
그동안 많이 챙겼잖아. 집도 사고 차도 사고. 어쨌든 나 곧 이혼할 거야. 알았어?
한편 영관의 뒤를 밟던 인범은 그의 직장까지 뒤따라갔고
들어간 사람
아, 김 코치님이요?
여기서 일합니까?
네.
실수로 망치를 떨어뜨린 그는 영관을 포기하고 자신의 병원으로 향하게 되죠.
들어와.
오전에 쌍꺼풀 수술 환자가 기다리는데.
지금 시작해.
알겠습니다.
아직 흥분이 가시지 않은 인범은 떨리는 손을 멈출 수 없었는데요.
잠깐만요.
왜 그래?
손을 떨고 있어서요.
뭐? 지금 나 수전증 환자 취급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들어와.
다시 메스를 집어든 그는 환자의 얼굴이 순정으로 보이기 시작했고
병신.
인연이?
분노를 참지 못한 인범은 환자를 공격했습니다.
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나 목 졸라 죽이려고 했다고 의사가. 이거 봐. 항생제도 받잖아.
그리고 결국 그녀의 남자친구에게 호되게 처맞게 되는데
저 인간이 웬일이야? 이 시간에.
그 길로 장모를 찾아간 인범.
장모님한테 선물 좀 드리려고요.
선물이라니?
보톡스 시술해 드리려고요. 의사 사위 둔 덕을 보셔야죠. 이게 누구시죠?
예의 바른 사위의 모습도 잠시 이내 숨겨둔 본색을 드러내는데요.
눈 좀 떠보시지. 네가 더 나빠, 이 쓰레기 같은 년.
오셨어요?
자, 이거
이게 뭐예요?
먹어보면 알 거야.
등심도 아니고 안심도 아닌 것 같은데.
맛있어?
색다른 맛이에요.
미친년.
인범은 과연 무슨 꿍꿍이를 숨기고 있는 걸까요?
이 고기의 정체를 알고 나면 네 표정이 어떨지 궁금해 죽겠어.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는데
이건 네 애미 귀야. 네가 먹은 고긴 바로 네 애미 허벅지 살이야. 넌 네 애미를 <laughs> 먹은 거라고. 네가 감히 바람을 피워? 그것도 내 집에서?
가까이 오지 마.
죽일 참이었어? 내가 너한테 받은 고통이 얼만데 쉽게 못 죽지.
다음날 태연하게 출근한 인범은 웬 아름다운 환자에게 마음을 빼앗기게 되는데요.
왜 그렇게 보시죠?
이뻐서. 이거 비싼 주사야.
인범은 그녀를 속여 강한 마취제를 주입합니다.
넌 이제 내 거야.
선생님, 수술실에 한번 가보세요.
오늘 수술 없잖아.
갑자기 수술하신대요, 원장님이.
알았어.
아니나 다를까 수술을 진행 중인 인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보면 몰라, 수술 중이잖아.
이걸 한꺼번에 다요? 마취유도 나도 없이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
내가 누구야?
진짜 미쳤군요.
뭐?
당장 그만두세요.
못하겠다면?
마음대로 한번 해보시죠.
참다 못한 간호사가 뛰쳐나가고 인범이 그 뒤를 따라 나서는데요.
너네 병원에 자리 있지? 아, 나 여기 못 있겠어. 미쳤다고. 진짜 사이코 같은 새끼네.
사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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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코야?
김 코치님! 이상한 사람이 김 코치님을 찾았거든요.
어떻게 이상했는데?
손에 커다란 망치를 들고 왔더라고요. 어제 엘리베이터에서 같이 내리던데 생각 안 나세요?
가만, 이 새끼잖아.
그 시각 혈압이 떨어진 그녀가 마취에서 깨어나려 하자 간호사는 수술을 중지시키려 했죠.
이대로는 위험해요.
네가 뭘 안다고 잔소리야.
저 못하겠어요. 그만둘래요.
그러자 인범은 아무런 죄책감 없이 그녀를 죽여버립니다.
말 안 듣는 것들은 다 없어져야 돼.
그리고 과도한 수술로 인해 그녀 역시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한편 연락이 닿지 않는 순정을 찾아온 영관은 인기척이 없자 창문을 통해 집 안으로 들어가 보는데 핏자국을 따라 도착한 곳엔 순정이 감금되어 있었습니다.
순정아! 순정아. 미친 새끼.
그 시각 병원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간호사가 죽은 간호사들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했는데요.
이 새끼 아주 미친 새끼네 이거.
정신이 드니? 나야 나 영관이라고. 너무 걱정하지 마. 여기 병원이야. 그리고 그놈 경찰들이 쫓고 있어. 이제 끝난 거라고.
이게 수술 전 박순정 사진이고 이게 지금 병원에 있는 박순정 사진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솜씨다.
총 13번의 수술 끝에 완성한 거랍니다.
특별히 이뻐 보이지도 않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해서 데리고 사는 이유가 뭘까?
이거 한번 보십시오.
박순정이잖아.
밑에 날짜 한번 보십시오.
1986, 거의 30년 전이네. 복사해서 데리고 살았다는 얘기야?
그런 셈이죠.
영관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누군가 순정에게 다가오는데,
순정아, 말 좀 해봐.
그때 그가 방심한 틈을 노려 목에 주사기를 꽂는 인범.
개새끼 죽여버릴 거야.
별것도 아닌 놈이.
인범은 그녀에게 자신의 첫사랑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내가 죽여버렸잖아. 첫사랑. 아, 정말 사랑했어. 근데 왜 죽여버렸는지 알아? 내가 10년 넘게 짝사랑을 하다 고백을 했는데 그냥 하찮은 듯이 웃어넘기더라고. 넌 안 죽인다니까 희망이 생겨? 그런데 이 얼굴은 가져가야겠어.
결국 인범에게 얼굴을 빼앗기고만 순정. 방거리를 정처 없이 떠돌던 그는 잠들어 있던 노숙인을 발견하게 되고 남자의 신분증을 훔쳐 자신의 얼굴을 그 누구도 알아볼 수 없도록 만들어버리죠.
기분이 좀 어떠세요, 박성규 씨? 이제 붕대를 풀겠습니다.
노숙인 박성규의 신분으로 다시 태어나는 인범.
아주 잘 됐어요.
이 정도면 쓸만하군. 이제 새 인생을 시작할 수 있겠어.
어디가 마음에 안 드십니까?
이름이요?
네?
예전에 내 이름은 인범이었거든요. 뭐까지 그 이름이 아무로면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인범의 미소를 마지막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Had to rise up.